근데 이 롱 휠베이스 그거로 해서 종류가 싸니까 그냥 계속 타도.
안녕하세요. 씨이백 에이엠지 라인입니다.
개커.
<laughs> 오늘 촬영할 차는 뭐죠, 대리님?
오늘은 씨이백 아방가르드입니다.
차량가는?
육천백육십만 원이죠?
정확합니다.
<laughs> 때려 맞췄어요.
<laughs> 개소세 인하로 육천백육십만 원이고 후륜구동 기반의 컴팩트한 차량입니다.
맞아요.
하지만 옵션은 좀 준수하게 들어있죠.
그쵸.
요즘같이 주차 공간은 협소해지고 차는 늘어나는데 이렇게 작은 차를 찾아주시는 고객님들이 점점 늘어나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왜 C클래스를 가지고 나왔냐 함은 삼월에 무이자 혜택, 벤츠 파이낸셜을 사용하시면은 무이자 혜택이 들어가기 때문에 현금으로 구매하시려고 하셨던 고객님들이 굳이 현금으로 사실 이유가 없어지고. <coughs> 왜 웃고 계시는 거예요, 팀장님?
아, 기침한 건데.
네.
나 얼굴은 안 나오게.
싫어요. 나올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선수금하고 개월수를 조절 잘 하면은 거의 영 퍼센트라는 이자율을 보유하실 수 있으시고요.
맞아. 오히려 이러고 있다 이거.
그래서 어떤지 한번 대리님 운전하고 계시니까 승차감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막둥이 출연.
<laughs>
승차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이 아무래도 휠베이스가 어느 정도 길다 보니까 좀 안정적인 승차감도 있고, 그리고 사 기통 터보 엔진이 들어갔어요.
음흠.
출력만 무려 이제 이백 마력에 삼십오 토크.
어.
안 들어가는 게 어딨어요?
예, 도심 주행에 있어서도 그렇게 막 부족함이 없는 출력을 가지고 있어서 예, 엑셀을 밟았을 때 느껴지는 경쾌한 가속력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샌드위치.
음.
그리고 무엇보다 메리트가 있는 게 작은 차체, 작은 무게에 이천 씨씨 터보 엔진이 들어가다 보니까 예, 달리는 느낌도 되게 재밌어요.
음. 그쵸. 또 컴팩트카만 약간 경쾌한 느낌이 있잖아요.
맞아요.
음흠.
그래요? 저희 진짜 지금 둘 다 이러고 있는 거.
왜요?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 차량을 어떤 분들께 추천을 드리냐. 아무래도 근데 찾아주시는 고객님들 층께서 조금 나이가 어리시거나 또는 사모님이 아이들 등하원용 또는 남성 고객님들은 출퇴근용으로 데일리하고 그냥 편안하게 어, 타시려고 <laughs> 이게 구매를 많이 하신다고 합니다.
음,
어, 이큐에스 삼오공 보기 되게 힘든 차인데.
그러게요.
대리님, 대리님을 찍는 나.
를 찍는 나. <laughs> 차 이쁘다.
아이. 막내 써니.
<laughs> 난 막내 탈출 <laughs> 덕분에. <laughs> 막내 차 안 파니?
핑망 핑망.
차, 막내 차 안 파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막내 일 열심히 안 하니?
죄송합니다.
막내 차 팔아야지.
죄송합니다.
<laughs>
막내 엎드려.
예.
엎드려 뻗쳐.
예. 막내 엎드려. 막내 엎드려.
<laughs> 막내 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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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막내 엎드려. 에, 에, 에.
안녕하세요. 벤츠 박지은 대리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팀원들과 같이 뒤에 있는 C클래스 시승차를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이달에 제가 C클래스 시승차를 가지고 나온 이유가 프로모션 조건도 좋고 지금 무이자 할부가 가능한 시기라서 지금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제 C클래스 프로모션이 높은 걸 모르시는 고객님들이 좀 많아, 많으셔가지고 정보 공유성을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해가지고 일단 차량 전면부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씨이백 아방가르드 육천백육십만 원. 전, 요거는 아방가르드형이기 때문에 전면부 그릴이 이제 세로로 그릴이 들어가 있고, 하단부도 범퍼가 아방가르드형으로 매끄럽고 조금 유선형으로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 Adaptive High Beam Assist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위아래로 자동 조절이 가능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휠은 십팔 인치가 들어가 있어서, 어, 효율적이고 나중에 추가로 운영하기도 편하신 그런 휠 사이즈가 들어가 있고, 애초에 휠 디자인 자체가 조금 다이나믹하게 들어가 있어서 아방가르드라고 밋밋한 느낌보다는 조금 더 휠 덕분에 세련된 이미지, 조금 더 다이내믹한 이미지도 추가로 첨부되어 있어서 전혀 밋밋하지 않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끄러운 후면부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트렁크 공간도 넉넉하기 때문에 골프백 한두 개 정도는 실으실 수 있으시고, 이 열 시트를 폴딩 하시면은 조금 더 무궁무진하게 골프백을 넣으실 수 있겠죠. 그리고 하단부에도 적재 공간이 있어서 여기는 신발이나 우산 같은 거 넣어두시면서 조금 더 깔끔하게 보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은 이천 씨씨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간 차량이고 이백사 마력 정도의 수준의 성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데일리 카로 타시기에 전혀 부족함 없는 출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크게 들어가 있고 피아노 트림과 어우러지는 이 조합이 상당히 깔끔하고 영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해당 차량은 이렇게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만 들어가 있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는 빠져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핸들은 아방가르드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오리 핸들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열선, 통풍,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 어드밴스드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개방적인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시고요. 시트는 아티코 시트가 장착되어 있는데 인조 가죽임에도 불구하고 탄탄하고 부드러운 촉감을 보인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아름답고 매끄러운 형상을 보이고 있는 씨이백 아방가르드는 삼월 프로모션과 이제 무이자 조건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C클래스를 구매 고려하고 계셨던 고객님들은 삼월에 구매하시는 게 어떤지 한번 해서 영상을 찍어봤고요. 자세한 상담 문의 같은 경우에는 하단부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최선을 다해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